사 쿼터 상만야마팀 리드 이십 점 차.
아, 수비가 좋아 여기. 잘 돌아 그래도.
이제, 이제 내가 보니까 골대 그걸 못 봐. 내가 보니까 안 들어가 잘.
아, 바뀌었지? 올렸어! 올렸어!
야, 규식이 형 잘 봐라. 점수 속인다. 잘 봐라.
축구야? 어? 워킹이야 워킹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한 발 더 갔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왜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 형, 그 느낌이 이제 한 발 더, 그 느낌이 워킹이 아니라니까 요즘은. 형.
어색하면 워킹이야.
이렇게 갔을 때 한 발 더 간 것 같은 진짜 우리 옛날 그 한 발이 이제 워킹이 아니라고. 그 한 발이. 이제는 아니라고.
그럼 농구 어떻게 해? 삼 초!
옛날에는 일, 이, 삼 셌잖아요. 영, 일, 이, 삼 세기 때문에 이제 워킹이 아니라니까 형.
아, 씨. 이길 수가 없다, 이거는. 출전할 수가 없어.